독거미 키보드의 새로운 혁신, AULA 펀키스 유무선 독거미 한글 기계식 키보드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조화를 이루어 사용자에게 최상의 타이핑 경험을 선사합니다.
Artlist.io.
유무선 연결이 가능하여 다양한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한글 지원으로 한국 사용자에게 딱 맞는 편리함을 자랑합니다. 내구성 높은 기계식 스위치와 부드러운 키감이 장시간 타이핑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며 세련된 외관은 어떤 책상에도 잘 어울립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뛰어난 가성비와 사용자 중심의 설계로 독거미키보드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이 제품으로 업무와 게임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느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